Day in, day out, it's the same road we're walking down. Same job, same town, 'cause we've been told that's the way our world.
Every day we told each other.
아, 일어날 수가 없어요. 일어날 수가. 아멜리아, 잘 잤어? 하루하루가 얼굴도 변하고 쑥쑥 성장하고 발도 커지고 손도 커지고 아주 그냥 무럭무럭 자라고 있어요. 머리 스타일 오늘 아주 그냥 끝내주는데? 제가 제일 부러워하는 머리예요. 제가 제일 부러워하는 머리. 이게 아빠지만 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곱슬이 심해가지고, 보세요 한번. 아침 일어나면 이래요. 그러니까 머리를 안 감으면 안 돼. 내 머리는 머리를 무조건 감아야 돼. 살면서 아침에. 근데 리오 봐봐. 쟤 지금 머리 감은 것 같아. 근데 제가 아침에 머리 안 감거든요. 근데 머리 쓱쓱 움직이면은 아주 알죠. 이렇게 쓱쓱 움직이면 자연스럽게 다시 돼요. 이게 학교 다닐 때 너무 부러웠어, 이런 머리. 아니, 학창 시절에 그냥 부러웠다고요. 저렇게 머리 안 감아도 머리 감은 것처럼 되는 저 머리가. 요거 있죠, 요거. 요거는 제 장모님이 보내주셨어요. 비카는 사이판에서 12년, 저도 사이판. 근데 장모님 장인어른은 러시아에서 하시거든요. 그래서 요거 러시아에서 보내준 거예요. 러시아에서 이렇게 텐트 같이 돼 있는 거. 이거 좋아요. 여기 이렇게 말랑말랑한 쿠션에 요거.
It's international. Everybody have that.
뭐야?
It's all over the world.
아, 이거 러시아 건 아니래요.
This is all over the world, honey.
<laughs> 어디나 있다네.
In America, usually people buy that.
아, 이거 미국 사람들이 많이 쓴다고 하네요. 요거. 우리나라도 있겠죠, 분명히 찾아보면.
My mom coming December 20, leaving.
러시아에 춥다고 리오랑 리아 감기 걸릴 수도 있다고 직접 오신대요.
Yeah, 10:30.
너무 좋다.
You have to pick you up 10:30.
눈썹 이거 씨. 이거? 알았어. 요게 뭘까요? <laughs> 브록스타.
아빠 이거 불사지야. 아빠.
레온이야, 레온.
아빠 레오.
리오는 레온데. Hi. 안녕. 아, 오늘도 날씨는 끝내줍니다. 아니, 원래 작년이면은 미세먼지가 없었거든요. 아, 미세먼지가 많았거든요. 딱 이 시기에 12월 되기 직전. 근데 지금 너무 푸르러. 봐봐, 미세먼지가 아예 없어. 아예 없어요. 요즘 날씨만 따뜻하면 계속 나갈 텐데 아멜리아가 아직 어려서 나갈 수가 없네.
Ну, потому что мне так удобно. Я заряжаю телефон. Ну, ладно. Это, короче, проснулась 3 часа.
아이, 그치. Bless you.
I want to try to, she kind of tried to push back more and then, like, honey, I cannot see her. She tried to push with her hand. I thought she's gonna turn on her back, but no.
우이. <laughs> 아멜리아가 아직 그걸 못해요. 이렇게 엎드렸다가 다시 돌아가는 걸 아직 못해요. 지금 연습을 하고 있는데 아직 못해. 아멜리아 돌아가봐. 아멜리아 아빠 쳐다봐봐. 그렇지.
Cuckoo, Amelia.
옆으로 한번 돌아가 볼래? 어? <laughs> 아직 못 돌아가네.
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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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y. <laughs> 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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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y.
근데 이게 저희가 조급해 할 필요가 없는 게요. 이 엎드리는 것도 우리가 연습을 몇 번 시켜봤는데 안 해.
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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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y.
절대 안 해. 근데 어느 순간 갑자기 돌아요.
Lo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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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e's look at me, look at me. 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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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y.
<laughs> 여기 누가 있냐면 이렇게 있어요.
Don't move at my face.
<laughs> 여기 비카가 있어요.
I'm a mess.
비카가 있어요.
Ah, cuckoo.
그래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
Ah, cuckoo.
이게 목이랑 이 척추 라인이랑 이 엉덩이 라인까지 이렇게 운동을 하면 좋은 것 같아.
What?
이거 봐요. 쓰잖아요. 근육을 쓴다니까.
She's gonna go back again. I take it.
그리고 끊임없이 이 타이어들을 움직여요.
Again, again, again.
이 타이어.
Look, look, look. Again, again. Oh. And then go back, go back, go back.
<laughs>
<laughs> Again.
쳐다보고 고개 돌리고 다시 쳐다보고 고개 돌리고.
Look, look, look. Oh.
발목이 없는데 이거 조금 이제 생겼어요, 발목이.
<laughs>
근데 이게 너무 웃겨. 양말도 너무 웃겨.
Oh.
이거 손도 요만해요.
She's doing like that.
보여요? 카메라로 이렇게 보면 커 보이잖아요, 손이. 근데 지금 제 한마디도 안 돼요, 한마디.
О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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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что такое, Амиля? Ондони, ондони.
<laughs> 저희 아세요?
Ай, мой ондони.
저희 비카남편 유튜브 주 시청자 연령대, 그러니까 구독자분들 연령대가 40대에서 55세, 그러니까 40세에서 55세 분들이 70%예요. 70%. 그 남성분들이 88%. 그 말은 뭐다? 저처럼 아기를 낳고 자녀들이 다 크신 분들, 자녀들이 다 커서 손주를 보기 직전, 그러니까 손주를 보기엔 조금 나이가 이르시지만 자녀들이 결혼했거나 결혼할 나이가 되신 분들이 제 채널을 많이 보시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아기들이랑 같이 나오니까. 감사합니다.
Амелия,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 귀여운 곰돌이는 뭘까요?
아멜리아.
<laughs> 저희 지금 리오 건강검진표인가? 그 영유아 검진표 어린이집에 줘야 돼서 지금 예약한 병원 가야 돼요. 아, 지금 장갑 꼈어요. 장갑 꼈어요. 너무 추워가지고.
Honey, get it. Get it, get it.
장갑. 왜냐면 지금 이제 유모차 끌려면.
Get it. Honey, his eye. Look at his eye. Again, it's like swollen.
리오, 아빠 와봐. 어이, 이거 봐. 지금 다래끼가 튀어나온 거 보여요?
Why?
알아.
아, 정말. 지금 저희 어차피 유아 소아과 가니까 눈도 같이 봐야 되겠어요.
오늘 다리끼 튀어나왔어.
다래끼. 아, 날씨는 진짜 좋거든요. 봐봐요. 날씨가 무슨 뭐 외국이야 여기. 어?
3:30 when I called you up, said I need you now 'cause I'm losing patience. By 4 you were knocking on my door. I said love is a two-way road, he don't care no more, am I going crazy? Needed you just to help forget it all. And it was easy, you put the records on to replay, danced till we couldn't see straight, till the morning came along. Don't need the weekend, we don't wait until the evening. We don't need to find a reason
물고기 지나가다 물고기 구경하고 있어요 지금.
to turn it up and sing along.
리오 키 한번 재볼게요. 키 어떻게 재지? 이거 올라가면 되나? 나 내려왔다. 됐다 됐다. 내려갑니다. 뿅! <laughs> 리오가 113cm. 평균 키가 얼마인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19.7kg 되겠네. 옷을 빼면. 근데 눈이 너무 안 좋아요. 저번에 아빠 봐봐. 야구방망이로 여기를 후드려 맞았거든요. 동네 형한테. 되게 사건 사고였어요. 사건 사고. 일부러 때린 건 아니고. 근데 눈이 거의 뭐 이만해졌었거든요. 근데 그 이후로 시력이 지금 0.4, 0.6이래요. 0.4, 0.6. 큰일 났네. 아.
일단 일요일 날에 펌을 할 건데, 아빠 봐봐, 리오. 머리가 아직 많이 기르지 않아서 잘 될지 모르겠어요. 살면서 처음 하는 건데, 저희의 욕심이 아니고 보시면 아빠 봐봐, 아빠 봐봐. 머리 스타일이 짧게 깎으면은 이게 좀 별론데 머리를 기르려고 하는데 머리가 정전기 발생이 너무 심해요. 그래서 머리가 이렇게 붙어, 이렇게 붙어서 눈을 찔러. 이렇게 머리가 눈을 이렇게 찔러요. 이렇게. 그래서
아빠 근데 간지러운데.
간지럽지. 그래서 머리에 좀 파마를 해서 좀 띄우려고요. 이렇게 살짝 띄우려고. 멋으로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이렇게 띄워가지고 좀 리오가 편하게 좀 다니려고. 리오 머리 한번 흔들어봐. 이렇게 머리 이렇게 흔들어봐. 흔들면 바로 이렇게 돼. 이거 봐. 보여요? 그렇다고 이렇게 일자 머리로 깎고 싶지는 않다고 해서. <laughs> 지금 병원에서 리오 기다리고 있는데, 아, 이뻐. 아멜리아 밖에 나와서 좋아? 아주 그냥 맛있게 먹는 거 봐요 지금. 아이 맛있어. 맛있어.
Ты же можешь держать вот здесь, Лена. Держи вот здесь сзади, Лена.
끄떡 없어요. 막 어우, 주사 금방 맞았어. 힘도 안 주고 너무 멋있다 리오. 그래도 옛날처럼 엄청 무서워하지도 않고 진짜 강해졌어요.
But he's very strong that he didn't cry
지금 이거는 긴장해서 울어요. 긴장해서. 자, 저기 미역국 먹으러 왔죠. 여기 얼마냐면 8,500원에 딱 이렇게 나와요.
Music stop.
미역국이랑 이렇게 고등어구이. 그래서 저희 이렇게 시켜 먹고 있어요. 같이. 리오는 이렇게 share. 저희 미역국 덜어서 먹고 있어요. Fish랑. 저 주사 맞고 왔죠, 저희 리오. 어이, 맛있게 먹죠. 저희 구독자분들 식사하셨습니까? 저희 지금 먹고 있는데 아멜리아는 이렇게 가만히 있어요. 아, 이뻐. 아멜리아, 뭐 하고 있니? 지금? 어? 아주 맛있게 먹고 있어요. 아, 지금 뭘 먹는 거야 너? 한 생선 합니다. 그렇죠? 벌써 하나, 그리고 둘. 리오가 생선 잘 먹어요. 비카가 제일 좋아하는 케이크 사러 왔거든요. 요거.
Cloud, cloud chocolate cake.
이거 클라우드 초콜릿 케이크.
But it's like a cheesecake on the top, kind of a cheese.
클라우드 초콜릿 케이크. 저 위에 저게 약간 치즈케이크 맛이 난다고 해서
And then like a brownie, very, very chewy, moist, moist.
그 되게 끈적끈적한 느낌이래요. 안에 촉촉하고 그래서 치즈케이크에 초콜릿 케이크랑 섞여 있는 느낌이라고 하더라고요.
Oh, delicious.
그래서 요거 하나 살 거예요. 요거 집에 가져갈 거예요. 요거. 네.
저 이제 밥 다 먹고 케이크 샀고 이제 꾸시꾸시 하나 사러 왔어요.
Leo have jelly hamburger.
아, 리온 젤리 먹고.
Q.
아멜리아 운다. 아이고. 아, 진짜 유튜브 편집하러 가야 되는데 이 귀여운 둘을 두고 갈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
아빠 아멜리아야.
아멜리아랑 리오를 두고 갈 수 있나요?
안 돼!
못 가죠. 놀아야지. 편집이 뭐가 중요합니까? 이 이쁜 아기들을 두고 제가 어떻게 갑니까?
아멜리아는 엄청 귀요미야 한 살이어서.
자, 여러분 오늘 영상이 조금 늦더라도 양해해 주세요. 여러분들 이 둘이 이렇게 있는데 갈 수 있어요? 못 가. 못 가요. 못 가. 너무 이뻐서 못 가요. 아이고 아이고.
알아.
오늘 리오 주사 맞는데도 많이 안 울고 아멜리아는 오빠 옆에서 이렇게 있어주고. 오늘 아멜리아 샤워하는 날이에요. 이틀에 한 번 샤워. 그래서 빨개 조금.
아빠 여기 빨간데 조금. 어. <laughs>